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복층 빌라를 촬영을 나왔습니다. 11개동 대단지 현장인데요. 이제 잔여로 돌입을 했습니다. 단지가 큰 만큼 구조는 좀 다양하게 남아있긴 해요. 일반층 구조도 있고요. 테라스 구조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은 제가 복층을 촬영을 했는데요. 옵션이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복층의 층고도 좋고 복층에도 에어컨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를 하거나 아니면 식구수가 많으셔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복층이고요. 입주금은 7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복층에 관심이 있으셨으면 오늘의 현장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방 5개, 욕실 3개, 복층 구조입니다. 신발장은 기역자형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도 있습니다. 중문하고 일괄소등 버튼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복도식 구간을 지나치면 이제 맨 안쪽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이렇게 또 통로 쪽 끝쪽으로 계단도 안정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입구 쪽에 있는 방부터 하나하나 살펴보실게요. 이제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아래층에는 각 방마다 에어컨이랑 온도조절기 들어가 있어요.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도 넉넉한 사이즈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파티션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욕실 옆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요. 화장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 반대편으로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수납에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아래층에는 방이 3개가 있는데 방 3개가 다 이렇게 드레스룸이나 붙박이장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방 사이즈들은 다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붙박이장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따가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 복층에 있는 방들은 방 사이즈가 정말 좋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공간 같은 경우는 계단 옆에 짜투리 공간을 이런 식으로 팬트리룸으로 마련을 해놨습니다. 청소용품 같은 거 놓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을 먼저 보실게요. 주방도 넉넉한 사이즈의 11자형 구조고요. 이쪽 편으로 지금 한쪽 벽면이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 식탁 자리도 여유 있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냉장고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는데요. 이쪽 공간 냉장고는 LG 오브제 김치 냉장고까지 빌트인 예정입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또 이렇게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래층에 있는 마지막으로 거실을 보실게요. 지금 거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약 5m 50 이상 나오고요. 지금 천장에 에어컨하고 공기 순환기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번 현장의 시그니처인 지금 한쪽 벽면이 아치형으로 굉장히 이쁘고 고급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양창 구조라서 개방감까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TV 자리는 이렇게 이쁘게 연출을 해 놓았네요. 이제 아래층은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셨고요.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은 방 2개, 욕실 하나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복층 층고도 약 2m 이상이어서 성인이 서서 다니기에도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복층에도 에어컨이 총 3대가 있어서 여름에도 더위 걱정 없어요. 난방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조 싱크대까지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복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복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지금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쪽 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 깊숙이까지 전체적으로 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는 짜투리 공간에 이렇게 다 수납 공간입니다. 장을 짜두어서 잔짐 보관하기에도 좋고요. 복층에도 이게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저쪽 공간에도 짜투리 공간 다 수납장이고요. 두 개 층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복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 잘 나왔어요. 사이즈는 제가 항상 하단에 기입을 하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쪽 방도 짜투리 공간 다 붙박이 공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복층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복층 테라스에 전기, 수도 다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 사이즈도 넉넉한 편입니다. 바닥에 방수 처리랑 타일을 설치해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저기 운정 스타필드, 운정역, 운정 호수공원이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복층은 어떠신가요? 여기 파주 쪽, 운정 신도시 쪽은 다양한 가격대의 복층이 있기 때문에 복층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낭만주택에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